본 영상은 개인적인 생각과 경험을 전달할 목적으로 제작이 되었으며 특정 상품이나 플랫폼에 대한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암호화폐 관련된 금융상품은 변동성이 크고 손실 위험이 높습니다. 모든 결정과 결과는 전적으로 본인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장 큰 적은 다름 아닌 가난입니다. 열심히 일해도 통장에 있는 돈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이상한 느낌. 월급이 들어와도 금방 사라지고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내 돈의 가치는 줄어드는지 답답하기까지 하죠. 사실 우리 잘못이 아닙니다. 우리 경제를 지탱하는 그 돈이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일을 해서 번다고 생각을 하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건 절반만 맞고 절반은 틀렸습니다. 우리가 쓰는 그 돈이 처음부터 없었다면 어떨까요? 충격적으로 들릴 수도 있는데요. 은행에 백만 원을 예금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금고에 보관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일부는 남겨두고 나머지는 대출을 해줍니다. 그러면 그 받은 누군가는 쓰겠죠? 그 순간 새로운 돈이 시장에 풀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걸 가지고 또 누군가는 예금을 하면 또다시 대출을 해주고 정체를 알 수 없는 돈이 마구마구 들어옵니다. 우리가 쓰는 대부분은 대출을 해서 만들어지는 빚입니다. 경제 발전이라는 건 빌린 돈의 이자에 대한 빚이 늘어나야 생겨날 수 있는 구조가 되어 버렸습니다. 아니, 그렇게 늘어나면 언젠가는 피해보지 않을까? 문제는 이 구조는 빚이 줄면 경제도 멈춘다는 것입니다.
빚이 줄면 시장에 불린 돈이 줄어들고 돈이 줄어들면 소비도 줄고 기업도 주저앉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위기가 오면 세금을 깎고 금리를 내리고 대출을 늘리고 돈을 찍어냅니다. 이건 국민을 돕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시스템 오류이며 달리 방법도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월급은 그대로이지만 물가는 오르고 집값, 식료품, 서비스 가격 이 모든 게 상승을 하게 되는 단 한 가지, 돈이 계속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산이 월급보다 빠르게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이나 코인이나 주식을 갖고 있어야 시간이 돈을 벌어주는 자동화 시스템, 패시브 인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현금만 들고 있으면 시간이 돈을 뺏어갑니다. 이건 절대 우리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살아가는 경제의 기본 설정이 그렇게 짜여져 있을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이라는 것을 소량이라도 아주 작은 금액이라도 조금씩이라도 갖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건 부자가 되라는 게 아니라 가난해지지 않기 위해 필요한 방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현금과 비슷하지만 은행 밖에서 움직이는 디지털 달러라고 보면 됩니다. 방금 전까지 우리가 사는 경제가 빚을 기반으로 굴러가는 구조라고 살펴봤습니다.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피해를 덜 받을 수 있을까요? 일부는 스테이블 코인이 코인 시장의 안전보전 정도로 생각하는데요. 이보다 역할이 큽니다. 현금의 취약점을 보완하는 도구라고 보는 게 정확합니다. 예금은 가입하면 이자가 붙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사 퍼센트, 이자가 이 퍼센트라면 매년 이 퍼센트씩 잃고 있는 셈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게 돈의 힘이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현금만 들고 있는 사람일수록 경제 구조에 가장 강한 타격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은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기본적으로 달러 가치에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원화만 들고 있을 때보다 더 넓은 경제권 화폐 가치에 올라타는 것과 비슷합니다. 원화는 한국 정부, 한국중앙은행이 정책에 의해 움직이죠. 하지만 달러는 전 세계에서 쓰입니다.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이 글로벌 흐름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나라만의 문제에 영향을 덜 받습니다. 특히 한국처럼 외부 경제 충격이 찾아오는 나라에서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일부 소유하는 것만으로도 리스크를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요. 경제 위기에서는 은행의 유동성이 흔들리고 출금 제한이 걸리고 환율이 급등하고 달러가 잠기고 그 영향은 국민에게 그대로 전달이 됩니다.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은 이러한 국가 단위 위험에서 한 발 떨어진 자산입니다. 게다가 금이나 부동산처럼 큰 돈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이것이 crypto 플랫폼에 주목하는 이유입니다. 은행과는 달라서 백 퍼센트 보장은 없습니다. 원금 보호되지 않고요, 잃을 수도 있습니다. 위험한데 복리의 마법으로 꾸준히 불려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를 여유 자금으로 이자를 받아야 하고요. 대출이나 생활비를 넣는 위험한 행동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돈 벌겠다 보다는 원화가 가진 리스크를 줄이는 데 역점을 둬야 합니다. 에버차 드디어 본색을 드러낸 걸까요? 업그레이드 하면 입금 보너스를 주겠다는 이벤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백이십 일간 수익을 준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운영 자금이 부족할 수도 있고 다른 마음일 수도 있고 아직은 판단하기는 이릅니다. 그래서 손해보기 싫으면 원금을 최대한 빨리 돌려받는 게 좋습니다. 이걸 태양하지 못한다면 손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까지 이상 없이 출금이 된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구십 일 이상 기간이 남은 상태입니다. 이 회사로서는 가장 큰 실수일 수도 있습니다. 잘 된다면 네 배, 아니어도 아쉬울 게 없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대로 끝일지 아니면 지속될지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